아, 미치겠다. 벌써 도파민이 터져 나온다. 맛있겠다. 미스틱 사십팔 개, 항아리 열여덟 개. 출발할게요. 제발. 아, 진짜 미치겠다. 진짜 어렵긴 어렵다. 이러면은 어비스 나랑 똑같은 거야. 그냥 무과금 된 거예요. 하, 마지막이니까 마지막 한번 총매적 값은 제가 내겠습니다. 아니, 이분이 여러분들 어떤 분이냐면은 원래 어제 방송에서 캐릭 들고 왔다가 어비스 다 돌고 항아리 <laughs> 모아서 오라고 제가 돌려보낸 분이에요. 그래서 하루에 걸쳐서 이걸 모아서 갖고 왔는데 어비스가 지금 무과금이 났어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내가 본 유튜버 중에 제일 똥순이고 똥 제일 잘 치움. <laughs> 저건 칭찬이냐 욕이냐, 둘 중 하나만 해라. 슛! 아! 대성공! 대성공! 무희! <laughs> 야, 미쳤다. 무희 떴다. 와.